자, 오, 시작.
타이미.
가그린, 장염, 올림픽, 전국민 사기, <laughs> 비욘세.
오.
비욘세. 어.
가그린 뭡니까?
네, 가그린.
그거.
구취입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 구취.
아니, 그건 아니고요.
어.
에피소드예요.
어, 에피소드.
언프리티 랩스타 에피소드인데 지담이가 공연 올라가기 전에 물이 조금 남아있길래 먹었어요.
네.
근데
가그린 뱉은 거였다고?
누가 뱉은 거야?
거예요.
어.
그게 나중에 알고 보니까 범인 산이 오빠였어.
그게 누구예요?
아, 항상 산이가 항상
야, 여기 두 개를 여기로 가야겠다. 이거는 야. 자, 그리고 또
마, 사 년마다 오잖아요, 올림픽이.
올림픽. 네.
그러니까 사 년 동안 솔로였어요.
어.
그래서 아니, 안 생겼어요.
이번에?
<laughs> 그래갖고 그 얘기를 좀 해서 여기서 이제 좀 예, 멋진 남자친구가 생겼으면.
어, 그러면은 우리 이제 카메라를 보고 이상형이라든가 어, 제가 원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다를 좀 정확하게 표현을 한번.
타이미.
아, 아, 아,
아 이거 아.
와, 와, 어, 주셨, 주셨어, 주셨어.
하나 갑니까?
아, 감사합니다.
아, 우리 센스쟁이야. 아, 오늘 내가 다방 치는 것 같아. 좋습니다.
기가 막힌 타이밍.
타이밍.
여기 넷 중에서 봤을 때는 어, 봤을 때 어, 누가 제일 이상형에 가깝습니까? 외모적으로.
기리보이.
어, 기리보이. 아니, 아까부터 기리보이 수지 얘기하고 여기서 이렇게 하더니.
기리보이 얘기하겠습니다. 기리보이.
없어요.
어.
없어요.
어.
아, 진짜.
뭐라고?
저 없어요. 저 없다고? 아, 자존심 상하네.
아, 저 지, 근데 지금 오늘 멋있는 것 같아요.
아, 치타 씨.
치타. 치타는 어때요? 봤을 때 기리보이 같은 스타일.
아, 저는
치타님이 멋있어요. 가끔 가끔씩 웃으시더라고요. 그 모습에 아, 이 사람 웃을 수도 있구나. 은영 씨구나.
저는 유해진 씨나 유우성 씨 같은 스타일.
아, 뭔지 알겠습니다.
제이미 폭스 이런 스타일.
오, 아, 뭔지 알겠네. 어떤 느낌인지.
또 뭐 있었죠?
전국민 사기.
전국민 사기.
전국민 사기는 제가 예전에 이제 이비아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할 때 음. 사진빨을 너무 잘 받아서 다들 자켓을 보고 속았다.
오. 맞아.
전 국민이 다 속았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서 그런 별명이 있었어요.
야, 솔직하다.
아, 옛날에 옛날에 이비아라는 이름으로 따로 활동을 했었어요?
아, 예. 이름은 이비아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하다가
액션 일단은 체크 걱정 고민 따위 모두 get down. 노는 척하고 뭐 노는 애가 대박. 빨리 와봐 난 준비됐어.
이번에 이제 타이미로 바꿔서 언프리티 랩스타에서 다시 활약을 했어요.
어, 누구예요?
누구예요 이게? 아, 이게 아까 얘기한 그 대국민 사기.
아이, 이게 웬일이야 이게? 우리 비, 우리 팀이지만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아니 잠깐만 잠깐만.
유명하다.
이게 어떻게 저렇게 되죠?
아니, 타이미 씨 죄송한데 진짜 미안한데 엎드려 뻗치세요.
저도 어떻게 저런 사진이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되게 사진을 찍으시는 분이 너무 잘 찍어주셨죠. 예.
오.
이게 지금 누구예요? 이게
치타.
치타, 치타.
아, 이게 치타예요?
오. 아, 머리 길이는 완전 달라 보이네.
확실히.
아, 그냥 진짜 청순해 보입니다.
네. 지금 머리가 마음에 들어요? 아니면은 저 긴 머리가 마음에 들어요? 솔직하게.
저는 지금 머리가 좋아요.
지금 머리가?
네.
이 쇼커트가 잘 어울리는 여자도 없어요, 사실. 같은 여자가 봐도 매력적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멋있어요.
뭘 아신다는.
네. 어, 제가 진짜 너무 잘 어울려요. 누구예요? 아, 올티야. 아, 귀엽다.
정말.
이거 얼마? 야, 너무 귀엽다. 어디 뭐 키즈 카페 간 거야? 어디 간 거야?
얘 이 사람 누굽니까?
아이언인가 보다. 아이언.
이 아이는 커서 아이언이 됩니다. 웃긴데?
귀엽다.
야, 아이언, 야, 이거 누나들?
네.
아.
저 누굽니까?
기리보이.
기리보이.
아.
아유, 이거 뭐 학습지 선전하는 거야.
어,
누굽니까? 아, 샴인다.
오!
야, 이거 이분의 위치 각도를 정확히.
잘 나왔다.
기가 막히게 안 해.
누구, 너야?
야, 이거는.
아, 이거 말 많이 나오겠는데요?
미리 사과를 좀 받겠습니다.
좀 아닌 것 같아요.
사실 나중에 이제 뭐 쉬는 시간이라든지 촬영 끝나고 그 미노 씨를 한번 검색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나는 뭐.
네.
누군지 모를 겁니다.
놀라요.
아, 진짜요?
웬 젊은 남자가 한 분이 옆선 딱 이렇게 돼가지고.
모델이, 모델이.